규제 프리존법 이건 또 뭡니까?
이것도 이제 안철수 후보가 대한상공회의소 이제 그 기업인들 그 앞에 강연을 하는 건데, 규제 프리존법이라고 이제 지금 그 국회에 넘어와 있는 거 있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그걸 이제 민주당이 막아서 막고 있고, 다른 이유가 없으면 이걸 통과시킨 게 맞다.
네.
근데 <clears throat> 이것도 좀 논란이 될 수 있는 게, 규제 프리존이 말씀드린 뭐냐면 규제 프리예요. 그러니까 규제를 없애겠다는, 규제를 없애겠다는, 그렇죠.
아, 규제 프리.
규제를 없애는 존, 그러니까 그런 지역이죠. 규제를 없애는, 아예 그냥 옛날 같으면 자유무역지대 뭐 이런 형식처럼.
그래요?
그러니까 규제 프리존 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민주당이 막고 있어서 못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통과를 시켜야 된다.
규제 프리는 박근혜 대통령이 했던 건데.
그렇죠. 그게 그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에 그 솔직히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중에 그 되게 이게 언급됐던 게 이 규제 프리존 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K스포츠 미르재단 할 때도 기업들 전경련에서 하던 그 얘기했던 게 그 규제 프리존 빨리 좀 통과시켜달라는 거였거든요.
예, 예.
거기에 내용이 뭐냐면 말 그대로 규제를 다 풀어달라는 거예요. 근데 엊그제 안 후보가 얘기한 그 자리에 물론 뭐 기업인들 앞에서 규제 완화, 규제 개혁 뭐 이거 얘기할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전부 그 사립유치원 원장, 이 기업인들.
그렇죠. 기업인들. 근데 그 자리에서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안 후보가 규제 프리존법을 없애야 된다 해놓고 또 안전과 또 그 환경 이거는 또 규제를 강화해야 된다.
예.
근데 이게 규제가 뭐냐면 규제를 없애야 되는데 규제의 핵심이 뭐냐면 안전과 환경이에요. <laughs> 아니 왜냐하면 어떤 사업이나 이런 거 할 때 보면 우리가 이제 정부가 나중에 기업이 어떤 새 제품이나 만들 때 정부가 이제 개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이게 국민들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그런 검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예.
그리고 어떤 기업이 어떤 공장을 짓거나 할 때도 그린벨트 지역을 왜 하느냐면 그걸 없애버리면 난개발돼서 막 공장만 다 지으면 환경오염되고 다 오염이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런 어떤 경제적인 어떤 그런 걸 판단했을 때 각 나라가 나름대로 최소한의 규제를 갖고 있는 거죠. 그게 안전이고 환경이에요. 근데 안 후보는 이 규제 프리존법 이거 빨리 이거 통과시키고 규제 없애야 된다고 해놓고.
규제가 너무 프리해가지고 생긴 게 옥시 사태 아닙니까?
맞습니다.
옥시가 사람을 죽였어요. 왜? 여기 너무 기업하기 좋은 나라. 아무런 환경과 관련된 규제가 없기 때문에 가습기 살균제 막 팔아먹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조사도 제대로 안 하고요.
그렇습니다.
이런 사태가 벌어졌는데 또 규제를 프리하자는 게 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안전과 환경, 특히 이 화학물과 관련해서는 아주 철저한 규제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예.
물론 막 그 쓸데없이 진짜 그 어떤 관료나 행정당국이 쓸데없이 어떤 막 그 어떤 단계를 뭐 한 번에 할 걸 갖다 막 괜히 두 번, 세 번 해서 만드는 그런 행정 규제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 그렇죠.
아, 그거는 안 되죠. 예. 행정 규제는 당연히, 예.
그동안에 수많은 그 정부들이 다 그런 걸 다 없애왔어요. 근데 이번에 이 규제 프리존 법이라는 이 안 후보가 얘기한 부분은 전혀 다른 부분이에요.
네.
그동안에 내왔던 것들, 특히 하나 얘기만 들면 기업 실증 특례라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아까 그 이제 그 법안에 기업이 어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사업에 진출할 때 어떤 그 신제품의 어떤 안전성 이런 것들은 이제 국가가 일정 부분 검증하게끔 돼 있죠.
뭐예요? 기업 실증 특례는?
우리의 식품의약품 안전청처럼 옥시 사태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죠. 네네네네. 네.
근데 이 법이 통과되면 기업 실증 특례 이걸 갖다가 기업 스스로 하는 거예요. 이런 신제품 안전성을 기업 스스로 입증하게 되는 거예요.
뭔 소리야, 지금.
그러면은 <laughs> 네,
<laughs> 자기들끼리 지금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자기들이 만든 다음에 자, 이거는 우리가 인증했으니까 괜찮은 거예요.
그럼요. 그러면은 솔직히 그렇죠.
됐거든? 이렇게 되죠. 소비자들은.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어떤 기업이 물론 자기 제품을 잘 팔려면 그렇게 나쁜 제품을 뭐 팔려고 하겠습니까?
예.
물론 일정 부분 그런 것들이
아, 옥시 보세요. 나쁜 제품 팔아가지고 사람도 죽이잖아요.
그렇죠. 그래 정말로 그런
예. 제가 가서 마트에서 봤더니 옥시가 정말 사라졌더군요. 옥시 제품이 거의 없더군요. 예.
그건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죠.
몇 명입니까? 1,000명이 넘는 그럼요.
어디 이 나라 와서 그런 걸 막 팔아먹습니까?
1,000명이 넘은 어떤 그 어린과 어른 그 사람들이 죽었잖아요.
네. 인생을, 그러니까요. 예.
그거는 진짜 옥시 문제 그렇습니다.
그런 기업은 망해야 돼요. 예.
앞으로 아마 그 세월호 이후에 또 다른 어떤 옥시 문제는 아마 다음 정부에서 또 다뤄질 수도 있는데 이런 것처럼 기업 실증 특례라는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는 이 법을 어떻게 그 통과를 시켜달라고 하나. 그러니까 저는 그 김상조 교수가 지금 뭐 더문 캠프에 있지만 말한 게 어제 그 기자회견 때 말한 게 자신도 잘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안 후보가 이 법을 제대로 읽어봐서 그런 말을 했는지.
더 중요한 거는 의료 민영화 관련해서 반대했잖아요, 안 후보가.
이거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규제 프리존이 이거 의료 민영화 아니에요?
그런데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예. 예.
사실상 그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 안철수 후보가 나름대로 기업인 출신으로서 나름대로 여러 가지 규제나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완화 이런 얘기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그리고 그런 불필요한 규제나 이런 것들은 없애도 되죠. 그런데 이 법이 갖고 있는 그 특성, 그 다음에 그 과거 여러 가지 그런 비판적인 내용들을 제대로 인시하시고 숙지하고 이런 발언을 했는지, 아니 그냥 일반적으로 거의 기업인들 만나서 아, 규제 없애야 되죠. 다만 안전과 환경 이런 부분 좀 더 강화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을 기업 규제 프리존을 딱 특정해서 얘기했다는 것은 결국은 기업인들이 요구하는 거를 요구하는 말을 해주는 거라고 간 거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것 유치원 것처럼.
그러니까 저는 오늘 아침 여러분 한겨레 신문에 지난번에
네.
뭡니까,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포문을 대한민국 언론사상 처음으로 최순실이라는 이름을 그 일면 머릿기사로 올렸던 김의겸 기자 있어요.
음. 실이라는 이름을 올렸던 한겨레 네. 기자. 음. 네네네.
김의겸 기자가 쓴 칼럼 한번 보십시오.
음.
전 참 재밌게 읽었는데 여러분 오늘 제가 그 일독을 강추합니다.
음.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그 당장 이제 대통령을 하고 싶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대통령이 될 것인가가 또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아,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박근혜 반면교사가 있어야 돼요.
되게 중요하죠. 네.
그죠? 대통령이 하고 싶지만 그냥 대통령만 하고 싶어서 하면 안 되는 거죠. 어떤 대통령? 국민들의 삶을 어떻게 바꿔줄 대통령? 이 컨텐츠에 국민들은 다 관심이 이미 가 있거든요. 촛불 정국, 우리 굉장히 이 똑똑한 국민들이 정말 세계 유례 없는 촛불 역사를 쓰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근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국민만 바라보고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언론과 기업, 표만 바라보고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이 언론이 흔드는 대로 춤추는 대통령 후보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예, 중요한 것은 지금 사드 대선으로 돌파가 안 되니까 결국엔 안보 대선으로 4월 위기설을 냈지만 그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이 막 입증이 되고 있어요.
아무 데서. 지금 네.
그러니까 이걸로 안 되니까 또 다른 방법을 자꾸 하는데 이 보수 언론이 흔드는 방향에 따라서 꼭두각시처럼 춤만 춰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중심을 세워야 돼요.
맞습니다.
예.
네. 결국은 그러니까 그 조갑제 전 그 편집장이 얘기했잖아요.
예.
우리는 차악을 선택해야 된다.
차악이 누구예요?
아, 차선이죠.
음.
엄밀히 말하면 그쪽에서 보면 차악이라고 될 수도 있죠. 어차피 자기는 보수적으로 제대로 된 보수 후보가 제대로 좀 지지를 못 받고 있으니까 홍준표 의원이나 뭐 유승민 의원 대신에 그러면 안철수 후보라도 가는 게 우리한테는 그나마 절반의 성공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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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식으로 지금 이렇게 선동을 하잖아요.
음. 아, 극보수, 보수도 아니죠.
그냥 수구.
수구죠, 수구.
네, 그렇죠.
예.
네.
수구의 대변인인 조갑제 씨가 안철수를 찍어라 선거운동을 하는 거예요.
음, 안철수. 그렇죠. 네.
같이 다닙니까?
같이는 안, <laughs> 같이는 안 다니진 않고.
<laughs> 근데 이게 사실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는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런 분들이 이렇게 나서서 막 해주는 게 그게 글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오히려, 네.
제가 보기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음, 음, 음.
어쨌든 안철수 후보의 정책들에 대해서 저희가 잘한 것은 잘했다.
아, 그럼요.
좋은 것은 좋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요.
네, 네.
또 국민적 반대나 논란이 있는 지점에 대해서는 언론으로서 당연히 짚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안철수 후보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후보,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후보, 그리고 정의당의 심상정 후보, 바른정당의 유승민 후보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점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십니까? 네.
여러 가지 논란 중에 먼저 규제 프리존 논란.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규제를 풀어서 사업하기 좋게 해주자. 취지가 좋은데. 그래서 안철수 후보가 이거 법안의 통과 찬성한다. 어제 그런 거거든요.
네네, 예.
이 발언을 두고 김상조 교수님은 안 후보가 솔직히 법안을 읽어봤는지 의심스럽다 그러셨어요?
뭐 4차 산업혁명 등의 미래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네거티브 규제 시스템 등의 이제 규제 체계 개혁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에 관해서는 모든 후보가 동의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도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있는 것인데요.
예, 예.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추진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추진할 것이냐?
예, 이제 지역 특구를 지정해서 이제 미래 산업을 육성하는 방식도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하나는 지자체에서 주도적으로 미래 산업을 지정하고 육성하는 계획을 이렇게 선정해서 위로 올리면 중앙정부 쪽에서 그것을 승인하는 이런 상향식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 거고요.
예. 지역에서 중앙으로 가는.
네, 그리고 이제 하나는 또 다른 하나는 중앙정부에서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을 세워서 지자체와 협력하는 이런 하향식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규제 프리존법은 바로 이제 상향식 방법을 채택하고 있는 것인데요. 바로 이런 것이 2003년에 일본에서도 구조개혁 특구라고 하는 방식으로 추진했던 방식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일본에서 바로 이런 방식의 특구가 1189개나 만들어졌는데요.
예.
일본에서의 평가도 뭐냐면 좁쌀 규제만 개혁했다. 사실은 기업한테 필요한 그런 규제 개혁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거의 1200개에 이르는 특구가 남발이 되었고 각 지역별로 전혀 체계가 없이 규제 개혁의 난개발이 이루어졌다라는 식의 어떤 평가가 이루어지면서 사실상 이건 실패한 거로 평가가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국민의당 얘기를 들어보면 안희정 충남지사를 비롯해서 민주당 소속의 시도지사들, 지자체장들도 이 법의 통과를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다. 그럼 그분들도 다 모르시고 하는 말씀이라고 보세요?
선거를 통해서 임명이 되는 민선 지자체장의 경우에는 지금의 규제 프리존과 같은 법이 본인의 어떤 당선과 또는 연임을 위해서 매우 도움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실 안희정 지사 같은 분도 이제 이런 법에 대해서 찬성할 유인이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법이 난개발의 규제 개혁의 난개발의 위험성이 아니고 있고요. 신중하게 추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왜냐하면 어떤 사업이나 이런 거 할 때 보면 우리가 이제 정부가 나중에 기업이 어떤 새 제품이나 만들 때 정부가 이제 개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이게 국민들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그런 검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예.
그리고 어떤 기업이 어떤 공장을 짓거나 할 때도 그린벨트 지역을 왜 하느냐면 그걸 없애버리면 난개발돼서 막 공장만 다 지으면 환경오염되고 다 오염이 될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런 어떤 경제적인 어떤 그런 걸 판단했을 때 각 나라가 나름대로 최소한의 규제를 갖고 있는 거죠.
음, 음.
그게 안전이고 환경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안 후보는 이 규제 프리존법 이거 빨리 이거 통과시키고 규제 없애야 된다고 해놓고
규제가 너무 프리해가지고 생긴 게 옥시 사태 아닙니까?
맞습니다.
옥시가 사람을 죽였어요. 왜? 여기 너무 기업하기 좋은 나라. 아무런 환경과 관련된 규제가 없기 때문에 가습기 살균제 막 팔아먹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조사도 제대로 안 하고요.
그렇습니다.
이런 사태가 벌어졌는데 또 규제를 프리하자는 게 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안전과 환경, 특히 이 화학물과 관련해서는 아주 철저한 규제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물론 막 그 쓸데없이 진짜 그 어떤 관료나 행정당국이 쓸데없이 어떤 막 그 어떤 단계를 뭐 한 번에 할 걸 갖다 막 괜히 두 번, 세 번 해서 만드는 그런 행정 규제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 그렇죠.
예. 아, 그거는 안 되죠. 예. 행정 규제는 당연히, 예.
그동안에 수많은 그 정부들이 다 그런 걸 다 없애왔어요. 근데 이번에 이 규제 프리존 법이라는 이 안 후보가 얘기한 부분은 전혀 다른 부분이에요.
네. 음. 음.
그동안에 내왔던 것들, 특히 하나 얘기만 들면 기업 실증 특례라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음.
이게 아까
규제 프리존법 이건 또 뭡니까?
이것도 이제 안철수 후보가 대한상공회의소 이제 그 기업인들 그 앞에 강연을 하는 건데, 규제 프리존법이라고 이제 지금 그 국회에 넘어와 있는 거 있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그걸 이제 민주당이 막아서 막고 있고, 다른 이유가 없으면 이걸 통과시킨 게 맞다.
음. 네.
근데 <clears throat> 이것도 좀 논란이 될 수 있는 게, 규제 프리존이 말씀드린 뭐냐면 규제 프리예요.
어.
그러니까 규제를 없애겠다는, 규제를 없애겠다는, 그렇죠.
아, 규제 프리. 음.
규제를 없애는 존, 그러니까 그런 지역이죠.
어.
규제를 없앤, 아예 그냥 옛날 같으면 자유무역지대 뭐 이런 형식처럼.
음. 어, 그래요?
그러니까 규제 프리존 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민주당이 막고 있어서 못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통과를 시켜야 된다.
음. 규제 프리는 박근혜 대통령이 했던 건데.
그렇죠. 그게 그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번에 그 솔직히 그 이제 그 법안에 기업이 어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사업에 진출할 때 어떤 그 신제품의 어떤 안전성 이런 것들은 이제 국가가 일정 부분 검증하게끔 돼 있죠.
뭐예요? 기업 실증 특례는? 음.
우리의 식품의약품 안전청처럼, 옥시 사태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죠. 네네네네. 네.
근데 이 법이 통과되면 기업 실증 특례 이걸 갖다가 기업 스스로 가는 거예요. 이런 신제품 안전성을 기업 스스로 입증하게 되는 거예요.
뭔 소리야 지금.
그러면은 <laughs> 네,
<laughs> 자기들끼리 지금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자기들이 만든 다음에 자 이거는 우리가 인증했으니까 괜찮은 거예요.
그럼요. 그러면은 솔직히 그렇죠.
됐거든? 이렇게 되죠. 소비자들은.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어떤 기업이 물론 자기 제품을 잘 팔려면 그렇게 나쁜 제품을 뭐 팔려고 하겠습니까?
예.
물론 일정 부분 그런 것들이
아, 옥시 보세요. 나쁜 제품 팔아가지고 사람도 죽이잖아요.
그렇죠. 그래 정말로 그런
예. 제가 가서 마트에서 봤더니 옥시가 정말 사라졌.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중에 그 되게 이게 언급됐던 게 이 규제 프리존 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K스포츠 미르재단 할 때도 기업들 전경련에서 하도 그 얘기했던 게 그 규제 프리존 빨리 좀 통과시켜달라는 거였거든요.
예, 예.
거기에 내용이 뭐냐면 말 그대로 규제를 다 풀어달라는 거예요. 근데 엊그제 안 후보가 얘기한 그 자리에 물론 뭐 기업인들 앞에서 규제 완화, 규제 개혁 뭐 이거 얘기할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전부 그 사립유치원 원장, 기업인들.
그렇죠. 기업인들. 근데 그 자리에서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안 후보가 규제 프리존법을 없애야 된다 해놓고 또 안전과 또 그 환경 이거는 또 규제를 강화해야 된다.
예.
근데 이게 규제가 뭐냐면 규제를 없애야 되는데 규제의 핵심이 뭐냐면 안전과 환경이에요.